LG 트윈스의 새 외국인 타자는 누가 될까요? 엘지는 내년 시즌 외국인 타자로 영입하려고 했던 아브라함 알몬테가 메디컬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. 이제 엘지는 새 외국인 타자를 다시 물색해야 합니다. 당초 엘지는 수비 포지션과 관계없이 무조건 방망이를 잘 치는 타자를 영입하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. 사실 그동안 엘지는 내야수 등 수비 포지션을 일단 정하고 타자를 뽑다 보니 선택폭이 좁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수비력은 나쁘지 않았지만 타격 쪽에서 결국 적응에 실패했고 번번이 짐을 쌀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. 다시 뽑을 새 외국인 타자도 공격력에 우선순위를 둘 계획입니다. 차명석 엘지 단장은 최근 이 년간 외국인 타자가 실패한 것에 대해 염경엽 감독과 상의했고 일단 타격 위주로 선발한 뒤 포지션을 정리해보자는 결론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외국인 타자는 포지션과 관계없이 호쾌한 장면들을 보여드리면 팬들께서도 더욱 좋아하실 것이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. 결국 화력입니다. 과연 엘지의 새 외국인 타자는 누가 될지 벌써부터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